안녕하세요. StatEdu 통계연구소 소장 이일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고급 통계분석 두 번째 과정 회귀분석에서 두 번째 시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회귀분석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과 회귀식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나가서 회귀분석의 결정계수와 회귀분석 조건 중에 하나인 자기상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귀분석에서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결정계수라는 것이 있어요. 또 다른 용어로 설명력, 설명률, 기여율, 오차의 분산비 등의 용어로 불러주고 있습니다. 용어가 많아요. 그, 그런데 그 중에서도 우리는 가장 대표적인 용어로 무엇을 쓰느냐? 결정계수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하죠. 원래 결정계수라는 용어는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에스에스티분의 에스에스알로 표시하게 됩니다. 어, 정확한 식을 쓰려면 복잡하니까 그냥 간단하게 이제 약식으로 쓸게요. 어, 에스에스티와 에스에스알은 어떻게 되냐면 데이터들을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거든요. 음, 수식은 이건 회귀 분석에서 쓰는 식이 아니라 어, 분산 분석에서 쓰는 식입니다. 근데 일단은 식만 써놓을게요. 그런데 요 식을 풀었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식으로 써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쓰겠죠. 계속 쓰다 보면 이런 식으로 쓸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수식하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전개가 될 거예요. 계속 전개가 되는데 이 전개를 하고 제 글씨로 여기를 한 열 번 정도 지우다 보면 마지막에 어떤 새로운 최종적으로 정리된 식이 나오겠죠. 정리된 식이 나올 거예요. 요게 뭐하고 같아지나? 이거하고 같아집니다.
얘가 뭡니까? 상관계수죠. 상관계수의 제곱하고 같아져요. 그래서 결정계수를 R 제곱으로 표시합니다. 근데 R 제곱으로 표시하는데 원래 결정계수는 상관계수의 제곱이 결정계수야 라고 시작한 게 아니죠. 뭔지는 모르겠지만 전혀 다른 개념에서 시작을 했는데 이 시작했던 개념을 가지고 수식을 전개하다 보니까 최종적으로 봤더니 상관계수가 같아졌을 뿐이지 상관계수의 제곱이 결정계수는 아닌 거예요. 하지만 어, 그래도 상관계수의 제곱하고 값이 같기 때문에 R제곱으로 표시하는데 예, 상관계수는 소문자로 표시하는 데에 비해서 결정계수는 그래서 상관계수의 제곱이 아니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대문자로 표시합니다. 대문자 R제곱이고요. 그리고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에 나오니까 결정계수는 그럼 어디서 어디 나올까요? 영에서 일 사이에 나오게 됩니다. 영에서 일 사이에 나와요. 그래서 영에서 일 사이에 나오면 뭐라고 하냐? 이것을 결정계수 설명력이다라고 얘기하고 여기다가 곱하기 백을 해주면 결정계수 곱하기 백을 해주면 설명률 기여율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하면 결정계수가 이십칠 점 팔 퍼센트다 라고 하면 어떨까요? 이건 틀린 말입니다. 어, 결정계수는 영 점 이칠팔이고 설명률은 이십칠 점 팔 퍼센트다 라고 해야 좀 더 정확한 표현이 되겠죠. 자, 그럼 결정계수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정확하게 따져보면 에스에스티라고 하는 것은 뭐냐? 에스에스티는 우리가 데이터가 있으면 회귀식이 나올 거고 어떤 하나의 점을 생각해 볼게요. 어, 이 점을 하나 생각을 해보죠. 요 점을 딱 생각, 요 점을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생각해주면 i번째 데이터는 실제 값은 여기죠. 그런데 예측값은 어디예요? 여기가 예측값이죠. 예측값이죠. 여기가 예측값이에요. 여기가 예측값이에요. 그리고 무엇이 있을 수 있느냐? y값의 평균이 있을 거 아니에요. 평균. 이 값의 평균이 있을 거 아니에요. 평균을 어디라고 하느냐? 어, 예를 들어서 여기라고 생각을 해줘. 여기가 평균이라고 생각해 주죠.
그러면 우리가 데이터에서 표준 편차 배운 거 기억나십니까? 표준 편차. 표준 편차에서 편차는 어떻게 되세요? 데이터에서 평균을 뺀 것이 표준 편차죠. 데이터에서 평균을 뺀 것이 표준 편차예요. 만약에 데이터가 사, 사, 오, 육, 육이 있었다. 그럼 평균이 얼마예요? 오죠. 어, 그러면 평, 데이터에서 평균을 빼줘요. 그럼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요게 편차예요. 요게 편차예요. 그러면 요 데이터는 편차의 관점에서만 보면 뭐냐? 이만큼이 편차죠. 요게 편차예요. 이게 편차예요. 근데 편차는, 표준 편차는 변수가 무엇일 때? 하나만 있을 때 성립이 돼요. 하나만 있을 때 성립이 됩니다. 여기에서 설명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회귀식 관점에서 보면, 회귀식 관점에서 보면 요만큼이 뭐죠? 잔차죠. 오차. 표본에선 잔차라고 얘기합니다. 잔차. 그러면 편차라고 하는 것은 평균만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회귀식 관점에서 생각하면 편차라고 하는 것은 요만큼이에요. 오차에다가 플러스 나머지 요만큼이 나오겠죠. 요만큼이 나와요. 요만큼이 나와요. 그럼 이 편차는 오차와 요만큼으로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때 요만큼은 이 회귀식의 여기서 여기는 뭐예요? 예측값이죠. 예측값하고 예측값하고 평균하고 차이. 예측값과 평균하고 차이예요. 예측값과 평균의 차이. 요만큼을 C라고 표시한 겁니다. C라고. 요거를 뭐라고 하냐? 설명할 수 있는 편차라고 하는 거예요. 정확히 따지면 회귀식으로. 회귀식으로 설명할 수 있는 편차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회귀 분석은 바로 이 아, 어, 회귀 분석의 결정계수는 바로 이 편차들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편차들 가지고 얘기하는데 어떻게 하는 거냐? 회귀식은, 회귀식의 결정계수는 총 편차, 전체 편차. 그러니까 얘네들 있죠. 요만큼. 요 데이터에서는 얼마큼이에요? 요만큼이 되겠죠? 이 데이터에서는 요만큼이 되겠죠? 어, 이게 총 편차인 거예요. 각각의 편차. 편차를 전부 더해요. 어. 그 다음, 그 다음, 요, 요 데이터에서는 요만큼, 여기 요만큼이죠?
설명할 수 있는 편차가 요만큼. 그 다음 요 데이터에서는 여기, 여기가 되겠죠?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회귀식의 편차를 계산해 주는 것이 돼요. 공식 좀 복잡하죠? 어, 공식 복잡합니다. 그런데 이제 일단 잊어버리시고요. 결정계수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냐면 전체 데이터의 편차분의 회귀식의 편차예요. 그러면 이걸 다시 생각해 주면 뭐냐? 회귀식의 편차로 전체 편차를 설명할 수 있는 정도예요. 이거를 편차라고 생각하지 말고 데이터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데이터. 자, 회귀식으로 전체 데이터를 설명할 수 있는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하실 거예요. 회귀식으로 전체 데이터를 설명할 수 있는 정도가 결정계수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결정계수에 대한 얘기 조금 더 살펴보고 결정계수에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사이에 선형식이 나왔고 데이터가 이 모든 선상에 일치한다면 데이터가 모든 선상에 일치한다면 결정계수는 얼마일까요? 상관계수가 일이니까 결정계수도 일이에요. 상관계수가 일이니까 결정계수가 일입니다. 결정계수가 일이라는 얘기는 x값이 여기가 있을 때 y가 여기다라고 예측을 하죠. 예측하는데 맞을까요? 틀릴까요? 맞겠죠. 예, 당연히 맞아요. 백 퍼센트 맞을 거예요. 백 퍼센트 예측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데이터가 이런 형태로 분포되고 있어요. 회귀식을 그렸더니 이런 회귀식이 나왔어요. 상관계수가 대략 요 정도면 한 영 점 팔 조금 약하거든요. 어. 그럼 결정계수는 팔, 팔, 육사, 한 대충 영 점 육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럼 결정계수 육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뭘까요? X가 Y를 예측하는데 육십 퍼센트 정도 설명한다, 이렇게 생각하겠죠? 자, 그럼 하나의 점을 생각해 볼게요. 여기 있을 때 예측을 할 거예요. 요 데이터가 있는데 이렇게 예측을 해요. 맞을까요? 틀릴까요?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그죠? 얼마나 맞출까요? 육십 퍼센트 정도 맞춘다라고 생각합니다. 요게 잘못된 생각이에요. 우리가 결정계수는 맞췄다의 개념이 아니에요. 맞췄다라는 개념을 사용을 하려면 데이터가 백 개가 있었으면 백 개 중에 몇 개? 육십 개가 이 선상에 있어야겠죠.
그래야 육십 퍼센트 맞춘 거잖아요. 그러나 생각해 보세요. 백 개 중에 육십 개가 이 선상에 있을 것 같은가요? 아니죠. 여섯 개나 있어도 많이 있을 거예요. 결국 무슨 얘기냐? 결정계수는 맞췄다의 개념이 아닙니다. 자, 그럼 결정계수는 어떻게 되느냐? 이런 회귀식이 나왔을 때 상관계수는 영 점 오가 조금 약하거든요. 영 점 오 점 오오 이십오. 결정계수는 대충 영 점 이 정도 나오겠네요. 그럼 이십 퍼센트가 맞췄다. 아니겠죠. 자, 무슨 얘기냐? 예측을 했을 때 예측의 오차가 있죠. 이 오차의 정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오차의 정도를. 그래서 결정계수가 작을수록, 아니, 결정계수가 높을수록, 결정계수가 높을수록 데이터들은 어디에 분포되느냐? 이 선에 가깝게 분포됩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오차의 정도가 굉장히 작은 거예요. 결정계수가 작을수록, 낮을수록 데이터는 선에서 넓게 퍼져서 분포하게 됩니다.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결정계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결정계수의 값의 크기는 얼마 정도 되어야 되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결정계수의 값의 크기에 대한 절대적인 기준은 없습니다. 절대적인 기준은 없지만 대략적으로, 대략적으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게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코엔이라는 학자가 있어요. 코엔이라는 학자가 자기의 책이 있어요. 어, Statistical Power Analysis for the Behavior Science라고 하는 천구백팔십육 년에 나온 책이거든요. Second edition 두 번째 판인데 어, 사실 이천 년대 초반에 세 번째 판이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인용 가장 많이 되는 것은 여기서 나오는데 이 코엔이란 요 책에서 effect size라는 용어가 많이 나와요. Effect size가 나오거든요. 어, effect size. 그래서 어, 좀 정량화하고 표준화시키기 하기 위해서 나온 것이 effect size, 효과 크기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여기에서 코엔이 결정계수의 크기를 이야기해 줬어요. 어떻게 해줬냐? 결정계수가 이 퍼센트이면 small, 십삼 퍼센트 이상이면 middle, 이십육 퍼센트 이상이면 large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걸 effect size는 F square라고 합니다. F제곱. F제곱. 효과 크기. R제곱을 F제곱으로 변화시키면 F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F제곱을 따지면 영 점 영이, 영 점 일오, 영 점 삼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런데 어, 이분은 이분은 Statistical Power Analysis for the Behavior Science, Behavior Science라고 되어 있어요. 어, 행동심리, 심리학 기반의 학자이십니다. 그래서 심리학 기반에서 middle 영 점 일삼 정도 되면 괜찮다라고 한 거예요.
괜찮다라고 거야. 근데 만약에 우리가 선생님들의 전공이 심리학이 아니에요. 심리학 아닌 선생님도 계시지만 심리학 아니신 분도 있잖아요. 실험하시는 분, 화학. 이런 때 어떨까요? 화학 쪽에서는 일반 공학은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나와야 돼, 기본으로. 화학은 구십 퍼센트 이상 나와야 됩니다. 사실 구십 퍼센트 적어요. 구십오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나와야 되기도 해요. 그래서 결정계수는 기본적으로 뭐냐? 결정계수는 전공마다 기준이 다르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심리학 기반 설문지, 예, 설문지, 리커트 오 점 척도 이런 쪽으로 따졌을 때는 미들 십삼 퍼센트이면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회귀 분석의 조건이 굉장히 많은 조건이 있습니다. 아, 많은 조건이 있는데 우리가 어, 앞 시간에 얘기는 안 했지만 회귀 분석의 조건 중에 첫 번째 조건이 뭐냐? 데이터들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분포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어떤 하나의 선을 찾는다라고 했었죠. 선을 찾. 그럼 선형이다라고 하는 거. 선형이라고 하는 걸 찾으면 기본적으로 뭐, 무슨 조건이 있다고 했어요? 정규성 조건하고 등분산성 조건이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이건 나중에 다시 얘기할 거고요. 어, 나중에 얘기할 거고. 음, 그럼 여기서 설명드릴게요. 어, 이 회귀식에서 직선이 나왔어요. 그럼 뭐냐? 회귀식의 첫 번째 조건이 뭐냐? 선형이에요. 만약에 데이터가 이러한 곡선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 이거를 회귀 분석을 하면 어떻게 된다? 이러한 선형식으로 찾아주는 거죠. 그러면 데이터를 표현하는데 잘 문제가 생기잖아요. 어, 이럴 때는 어떻게 할 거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 방법. 첫 번째, 애초에 처음부터 이렇게 하는 거. 어, 선형이 아닐 때 이렇게 하는 방법. 이걸 뭐냐? 비선형 회귀 분석이라고 해요. 비선형 회귀 분석. 비모수 회귀 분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직선이 아닌 회귀 분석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방법이고요. 자, 그 다음 방법은 뭐냐? 변수 변환. 아까 잠깐 얘기했죠? 로그 변환이나 루트 변환, 역수 변환, 제곱 변환. 음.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것이 뭐냐? 요 두 가지예요. 로그 변환과 역수 변환. 근데 이게 y만 하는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y를 할 수도 있고 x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y나 x를 적절, 요런 데이터를 y나 x를 로그나 어, 역수 변환 적절히 취하잖아요. 그럼 이런 분포, 직선 형태로 분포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회귀 분석의 조건의 첫 번째 선형식이에요. 자, 두 번째 조건이 있어요. 뭐냐면 자기상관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자기상관. 자, 자기상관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원래 상관이라는 개념은 어디서 나오는 거죠? 두 변수가 있으면 이 두 변수 사이에 공통의 관계를 표현하는 게 상관관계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상관관계를 분석한 것에 나온 것이 상관계수다라고 하는 거죠. 상관계수라고 하는 거예요. 원래 상관은 그래서 두 변수 사이의 공통의 관계를 규명하는 게 상관 분석이에요. 그런데 지금 자기 상관이라는 용어를 썼어요. 요 자기는 뭐냐? 종속 변수를 얘기해요. 자, 종속 변수가 있는데 종속 변수의 값들이 있을 거예요. 종속 변수. 예를 들어서 이 종속 변수가 매출액이다라고 생각을 해보죠. 매출액이고 요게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 일월 달 매출액, 이천이십 년 이월 달, 삼월 달, 사월 달 이렇게 매출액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이월 달과 삼월 달 매출액 사이에 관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있겠죠. 같은 회사인데. 요 둘 사이에 관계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월 달과 삼월 달의 관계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요 데이터를 이렇게 생각해보죠. 여기를 여기로 이렇게 표현해줘요. 여기로 와요. 여기를 이렇게 표현해. 여기로 와요. 요 데이터를 여기로 쓰는 거예요. 그러면 요게 우리가 t라고 쓰고 여기를 와이 티 마이너스 일이라고 표현해 봅시다. 요게 t, 티 마이너스 일. 그러면 t고 티 마이너스 일, t고 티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되겠죠. 데이터가 이렇게 한 칸씩 이동이 된 거예요. 그러면 요 둘 사이에 상관관계를 볼 수가 있죠. 사실은 요 사이를 본 건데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이렇게 보는 것을 뭐라고 하냐? 자기상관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영어로 autocorrelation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일반적으로 상관계수를 이렇게 쓰거든요. 어, 어, 근데, 근데 가끔가다 이렇게 쓰는 상관계수가 있어요. 이렇게. 첨자로 에이씨를 쓰면 autocorrelation이라는 얘기예요. 회귀 분석은 자기 상관이 있으면 안 됩니다. 자기 상관. 두 번째 조건. 회귀 분석은 종속 변수가 독립이어야 돼요. 다른 말로 자기 상관이 있으면 안 돼요. 즉, 요 둘 사이 상관관계가 얼마 나오냐? 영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론적으로. 물론 완벽하게 영은 아니겠지만 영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둘 사이의 상관관계가 영이면 뭐라고 하냐? 아, 상관계, 이, 이 종속 변수는 뭐다? 자기 상관이 없다. 독립이다 라고 표시하는 거예요. 독립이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관 분석을 하는데 상관 분석에 사용하는 데이터들은 뭐냐? 보통 횡단면 데이터예요. 가장 대표적인 게 설문지죠. 설문지면 설문조사를 하는데 설문조사를 하는데 이런 데이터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사람은 A라는 사람이고 B라는 사람이잖아요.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의 요 값이 예를 들어 이직 의도다. 첫 번째 사람과 두 번째 사람의 이직 의도 사이에 관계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있으면 안 되죠. 어, 있으면 안 됩니다. 자기상, 그 있으면 자기상관이 있는 거예요. 자기상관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A와 B 사이의 이직 의도는 뭐냐? 자기상관이 없이 독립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회귀 분석에서 두 번째 조건이 종속 변수는 자기상관이 없이 독립이어야 됩니다. 이 독립이다라고 하는 것, 자기상관을 검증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 더빈과 왓슨이라는 사람이 천구백오십 년, 오십일 년, 오십이 년에 삼연작으로 논문을 써요. Autoregression이, 어, autocorrelation이라는 이름으로 논문을 씁니다. 여기서 자기상관이라는 개념이 나와요. 자기상관이 나오는데 이때 이 더빈 왓슨의 D, 이게 자기상관 계수입니다. D 값을 제시를 해줬습니다. 요 D 값이 얼마? 영에서 사 사이에 나옵니다. 영에서 사 사이에 나와요. 영에서 사 사이에 나오는데 요 값이 이에 가까울수록 자기상관이 없이 독립이에요. 자기상관이 없이 독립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어떤 거냐? 이거예요. 자기상관 계수가 영이면 더빈 왓슨 계수를 계산하잖아요. 더빈 왓슨 계수를 계산하면 이게 이가 나옵니다. 이게 계산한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나와요. 더빈 왓슨 자기상관 계수가 일이면 더빈 왓슨 계수는 영이 나오고, 자기상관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면 더빈 왓슨 계수는 사가 나와요. 그래서 더빈 왓슨 계수가 영에서 사 사이에 나오는데 이에 가까울수록 자기 상관이 없이 독립이에요. 독립입니다. 자, 그럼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얼마면 이에 가깝냐라는 거죠. 얼마면 이에 가깝냐? 일 점 구면 이에 가까울까요? 일 점 팔이면, 일 점 칠이면, 일 점 육이면. 사람들마다 이에 가깝다는 기준은 각각 제각각일 거예요. 그래서 더빈과 왓슨이라는 이분들이 이십일, 오십일 년, 오십이, 오십 년, 오십일 년, 오십이 년에 논문을 썼다 했잖아요. 여기에서도 기준을 명확히 제시를 해줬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자기상관계수도 결국 상관계수이기 때문에 상관계수는 데이터의 수에 따라서, 데이터의 수에 따라서 상관계수의 값이 변합니다. 그래서 n이 작으면, n이 작아요. 데이터의 수가 작으면 상관계수는 높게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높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학자가 시뮬레이션 해봤는데요. 실제 모집단의 상관계수가 영인데 여기서 표본을 뽑았어요. 표본을 뽑아서 표본이 열 개 했어요. 그러면 상관계, <coughs> 이 표본에서 상관계수가 나올 거 아니에요. 해봤더니 영 점 육구까지 나오더래요.
데이터 수가 열 개면. 그래서 이라고 하는 기준도 마찬가지로 원래 영인데 열 개 나오면, 표본 열 개 나오면 상관이 영 점 육구잖아요. 어, 그럼 영 점 육구 이걸 계산해주면 어, 굉장히 먼 값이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제시를 해줬습니다. 어떻게 제시를 해줬느냐? 데이터의 수와 독립변수의 개수를 이용을 해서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디유라고 하는 값이 있어요. 사 마이너스 디유가 있어요. U는 upper critical limit, upper critical. 그 다음에 디엘이 있어요. Lower critical limit. 계산해서 디유와 사 마이너스 디유 사이에 있으면 자기 상관이 없습니다. 독립이에요. 회귀 분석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회귀 분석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디엘과 사 마이너스 디엘 사이에 있으면 이건 자기상관이 존재하는 겁니다. 자기상관이 존재합니다. 독립이 아니에요. 회귀 분석할 수 없습니다. 그럼 뭐 하느냐? Auto regressive analysis. 자기 회귀 분석이라는 것이 있어요. 자기 회귀 분석. 분석을 해야 돼요. 여기까지 가면 이게 이제 시계열 분석으로 확장이 됩니다. 시계열 분석으로 확장이 됩니다. 그리고 디엘과 사 마이너스 디엘, 아니 디엘과 디유 요 사이에 있으면 불확실 영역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자기 상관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헷갈린다는 뜻이에요. 애매하다는 뜻이에요. 보통 언제 데이터의 수가 매우 적거나 변수의 수가 매우 많거나 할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불확실 영역이다라고 나오게 되면 데이터의 수를 늘려주던가 변수의 수를 줄여서 분석하는 방법을 고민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회귀분석 두 번째 강좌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